그래서 이 상태에서 1번 체크해야 될 거, 툭툭이 되고 있는지, 사이드로, 사이드 라인으로 툭툭이 되고 있는지 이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하시고요. 그러면 다시 정면에서 이제 툭툭이 됐다면 사이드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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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세게 한번 임팩트를 줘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로 강한 임팩트를 주려고 할 때 방향성이 좋지 않으신 분들, 그래서 드라이버를 칠 때마다 약간 달래치는 느낌이 있었다 하고 답답해 하셨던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강한 임팩트를 줘도 방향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 컨트롤을 할 수 있는 임팩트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임팩트를 주려고 할 때 공하고 헤드하고 이 접촉되는 부분을 우리가 많이 상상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헤드 끝에 집중을 해서 헤드 끝으로 힘을 모으려고 하는 그런 임팩트를 주다 보면은 이 양쪽 어깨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많이 드렸지만 어떻게 보면 실제 우리가 느껴야 되는 벽이 아닌 진짜 몸이 막히는 현상이 나타나죠. 이제 그렇게 되면 헤드가 덮이기도 하고 그 막힌 상태에서 손에 힘을 빼면 열리는 샷도 나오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최근에 뭐 바디 스윙, 몸을 회전시켜라 이런 부분이 대두되다 보니 top에서부터 세게 치려고 할 때 몸의 회전 스피드로 그냥 무조건 세게 하려고 하는 이렇게 빠지는 현상, 스핀 아웃 되는 느낌으로 세게 치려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되는 분들은 팔의 역할이 충분히 이행이 됐을 때는 왼쪽으로 쭉 날아가고, 그래서 왼쪽으로 쭉 날아가다 보면 돌면서 또 마찬가지로 손에 힘을 빼면서 어느 정도 스퀘어로 맞추려고 하는 또 그런 부분으로 잡으려고 하죠. 그러니까 이건 내가 시원하게 쳐서 방향을 컨트롤하고 있는 게 아니라 뭔가 몸은 회전하고 손은 친다는, 휘두른다는 느낌보다는 뭐 힘을 빼서 스퀘어로 맞추고, 혹은 내가 헤드로 세게 치려고 뭔가 이렇게 이런 동작을 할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게 딱 치면 왼쪽으로 말리고 약간 살포시 하면 또 우측으로 날리고. 그래서 오늘은 그냥 마음껏 때리는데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뒤틀리지 않는 그런 부분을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요, 임팩트 백을 준비했는데 저는 임팩트 백으로 하지만 여러분들은 집에서도 충분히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꼭 연습 방법까지 끝까지 봐주세요. 이렇게 임팩트 백 쳐보셨을 거예요. 근데 임팩트 백을 칠 때 가장 집중해야 될 게, 여기서 우리가 그냥 일단 팔로만 툭툭 쳐볼게요. 툭툭. 근데 지금 옆에서 보시면 어떤 궤도냐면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이렇게 앞으로. 그래서 스틱이 지금 이 윗부분부터 이만큼 여기 면적이 다 닿는 느낌이 들어요. 제가 스틱으로 했을 때. 근데 이 탁탁 때리는 부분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끝에만 이렇게 치는 느낌? 그래서 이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집에서는 저랑 지금 같은 자세로 쿠션 같은 거 놓고 alignment stick 혹은 없으신 분들은 채를 거꾸로 잡아서 그립 부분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1번 체크해야 될 거, 툭툭이 되고 있는지, 사이드 라인으로 툭툭이 되고 있는지 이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하시고요. 그러면 다시 정면에서 이제 툭툭이 됐다면 사이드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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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세게 한번 임팩트를 줘볼 거예요. 그래서 세게 임팩트를 줄 때 여기서 저는 지금 어떤 부분을 생각을 많이 했냐면요. 세게 치려고 할 때 내가 힘쓰는 방향 있죠? 어떻게 보면 팔, 클럽을 휘두르는 방향, 그 방향과 동일하게 이 왼쪽 어깨를 최대한 멀리 보내려고 했어요. 가려고 한 거죠. 근데 실제로 뭐 이렇게 가는 것처럼 보이진 않아요. 절대로. 근데 보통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클럽 헤드랑 공이랑 접촉되는 부분을 강하게 해줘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툭툭 이런 식으로 세게 주세요. 그러면 어때요? 몸은 당연히 막히고 멈췄기 때문에 헤드가 덮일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까 제가 이렇게 뭐 회전으로 세게 막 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다. 회전을 할 때 여기서 툭툭 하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때요? 또 열릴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어떻게 보면 휘두르는 방향하고 몸에 움직이는 방향, 근데 이 몸을 움직이는 것보다도 이 왼쪽 어깨 포인트만 상상을 해주면 같은 방향으로 생각보다 몸이 막히지도 않고 회전이 안 되지도 않는다는 거죠. 적절한 회전과 그리고 적절한 벽이 만들어지면서 강한 임팩트를 주지만 막힌 게 아니기 때문에 헤드도 안 뒤틀리고, 그래서 방향성과 비거리 모두 잡을 수 있어요. 근데 뭐 비거리는 일단 뭐 클럽 스피드가 안 나시는 분들도 있고, 왜냐하면 이렇게 뭔가 과감하게 일단 이 바람 소리 있죠? 이렇게 못 휘두르는 분들도 있으니까 오늘은 제가 방향성에 포커스를 맞춘 거예요. 일단 맞자마자 방향이 이렇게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범위로 막 휜다. 그러면 일단 여기서 많이 뒤틀린다는 얘기인데, 그 뒤틀림을 없애려면 내가 이 옆으로 사이드로 툭툭 하는 느낌, 절대 이렇게 앞으로 하는 느낌 아니에요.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이제 세게 이 임팩트 백을 칠 건데 이 방향, 이 치는 방향과 동일하게 이쪽 방향, 정확히 뭐 어느 몇 시 이거 아니에요. 우측, 좌측, 좌측이에요. 툭, 툭, 그쵸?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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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은 방향으로 왼쪽 어깨를 뭔가 멈추는 게 아니라 같은 방향으로 보낸다라는 느낌. 사이드, 사이드. 이제 세게 쳐볼까? 그렇죠, 이 방향. 툭, 툭.
근데 이 헤드랑 공이랑 접촉하는 느낌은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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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그리고 회전으로 세게 치려고 하시는 분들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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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그래서 내가 이 휘두르는 이 팔이 하는 역할, 휘두르는 방향과 내 왼쪽 어깨가 약간의 리드되는 방향이 동일하면 헤드는 뒤틀릴 일이 없다. 이 부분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치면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은 쿠션으로 그냥 이렇게 앉아서 쿠션 여기다 세워놓고 툭, 툭, 같은 방향, 툭, 툭. 그러면 약간 회전이 되는 거 보이시죠? 사실 그래서 이 두 부분이 합체가 돼서 딱 이루어졌을 때 몸의 회전이 상당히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요. 그래서 집에서 충분히 alignment stick 있으신 분들은 쿠션에다가 툭툭 해보시면 연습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드라이버로 과감하게 휘두를 건데 마찬가지로 내가 휘두르는 방향 그냥 왼팔로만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그렇죠? 지금 바람 소리를 일으키고 간 방향 있죠? 그 힘을 쓸 때 마찬가지로 왼쪽 어깨도 같은 방향으로 약간 힘을 써보자. 왼쪽으로 그런 느낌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임팩트 모션을, 근데 생각보다 처음에는 내가 힘을 쓰려고 하는데 얘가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여? 그러면 힘이 빠지는 게 아닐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한 번만 그냥 약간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보세요. 정말 힘이 두 배로, 팔 힘과 몸의 힘이 합체돼서 두 개의 힘으로 밀어붙이는 힘이 나타나고, 그리고 채가 뒤틀리지 않고, 아, 이거는 삐뚤어 크게 가지 않겠구나, 이게 단번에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꼭 경험하기 전까지는 약간 헷갈릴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니까 그 전까지는 약간 임팩트 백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내가 큰 힘을 쓰지 않아도 이 탁탁 치는 것과 얘의 움직임이 동시에 합쳐졌을 때 임팩트 백에 강하게 임팩트가 들어가는 걸 느끼시면서 아, 어떤 느낌의 임팩트가 나와야 하는구나를 깨달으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드라이버를 팡팡 못 치셨던 분들은 오늘 제가 설명드린 이 임팩트 백 연습 방법과 그리고 제가 설명드린 이론에 대해서 좀 더 이해가 되신다면 올 한 해는 드라이버를 좀 잘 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예상해 봅니다. 그래서 오늘 레슨 영상도 꼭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